요즘 가장 핫하다는 잠실 롯데타운 크리스마스 마켓에 다녀왔어요. 입구부터 동화 같은 그림이 반겨주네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이 계단을 오르면 드디어 마켓이 펼쳐져요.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커다란 트리와 사람들. 연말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죠? 어디부터 구경할까? 잠시 지도를 살펴봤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축제를 즐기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롯데타워와 거대한 트리, 빨간 하트로 장식된 트리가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한참을 넋놓고 바라봤네요.
크리스마스 마켓의 상징 회전목마도 있었고요. 반짝이는 불빛이 정말 낭만적이었어요. 빙글빙글 돌아가는 모습을 보니 동심으로 돌아간 기분? 아기자기한 상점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여기는 올리브영 베이크하우스. 달콤한 냄새가 가득했던 가나 초콜릿 하우스도 있었어요. 귀여운 팝마트 부스도 그냥 지나칠 수 없죠. 곳곳에 귀여운 캐릭터가 있어서 사진 찍기 좋았어요. 따뜻한 텐트 안에도 볼거리가 가득했어요. 정말 발 디딜 틈 없이 활기찬 분위기였어요. 한쪽에는 소원을 적는 위시 월 이벤트도 하고 있었어요. 저도 내년 소원을 조심스럽게 적어봤답니다. 모두의 소원이 꼭 이루어지길. 어느덧 해가 지고 분위기는 더욱 무르익어 갔어요. 이제는 아쉬운 발걸음을 돌려야 할 시간. 꿈만 같았던 롯데타운 크리스마스 마켓. 올겨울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